자, 먼저 우리가 저기 필요한 그 패키지를 깔아야 되는데 엠엘엑스 텐디에서 요걸로 설치해 줘야 됩니다. I가 아니고요, 엠엘입니다. 어, 엠엘로 해서 다시 깔아줘야 되니까 요거를 설치를 먼저. 자, 아나콘다 프롬프트 실행한 다음에 pip install 하고 엠엘엑스텐디, 그죠? 그리고 엔터 하면은 깔렸죠? 여러분들 다 깔았죠? 되죠, 이제? 어, 제가 어, mix가 아니고 엠엘엑스인데 잘못했어요. 음. 자, 다 깔았죠? 아, 그러면 자, 우리 그 뭐죠? 폴더 하나 만들고요. new 어, 폴더 하나 만들고 오늘 할 거는 챕터 십일, 십이 두 개니까 십일 연관규칙 먼저 만들어 볼게요. 챕터 십일 연관규칙 음, 만들어주고 어, 관련된 데이터 다운로드 받아서 넣어 놓으시면 되죠. Charles Books Club이라는 어, 우리 그 씨에스브이 파일 하나가 올라가 있을 거예요. 요거 다운로드 받아서 여기다가 갖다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 지난 시간에 만들었던 어, 뭐죠? 그 군집 분석 파일 카피해 갖고 와서 해도 되고 아니면 새로 입력해 줘도 되고 어, 그래서 이렇게 연관 규칙 하나, 이렇게 파일을 하나, 파이썬 파일 하나 만들어 줄게요. 그래서 어, 챕터 십일 연관 규칙이라고 하고 오늘은 하나니까 그냥 십일 연관 규칙. 처음에 기본 패키지 설치에 대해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되고요. 근데 우리 교재에는 연관 규칙 분석이 없어요. 없어서 제가 따로 참, 참고를 했는데 어, 이게 한글로 안 돼 있고 영어로 돼 있어서 조금 어렵긴 하지만 밑에 보면은 제가 참고했던 사이트가 나와 있죠. 어, 요거를 클릭해 보시면 음, 이렇게 관련된 사이트에 대해서 이렇게 쭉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앞부분은 이론적인 내용이고요. 뒤에 어, 여기 관련된 거 간단하게 나와 있는데 요걸 우리 옛날에 했던 데이터랑 제가 연구해 가지고 어, 만들어 놓은 거니까요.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해놓은 것만 이해하시면 될 거예요. 어, 요거는 그냥 참고 문헌 사이트로 제가 올려놓은 거니까 요거 한번 보시면 어, 필요하신 사람들은 한번 보시고. 그래서 처음에 어, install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기본 두 개 이렇게 돼 있고요. NumPy하고 pandas는 기본으로 우리가 설치돼야 되죠. NumPy, 그 다음에 pandas 돼 있고요. 여기에 보시는 이제 요 세 개가 우리가 나와 있는 저기 그 사용하기 위해서 필요한 어, 코드입니다. 그래서 어, Preprocessing에서 transaction encoder라고 돼 있죠. 요거 하고 a priori 알고리즘, 이게 빈발 아이템 어, 우리가 만드는 그 규칙이니까 요것도 우리가 갖고 오시게 되고 association rule이라는 것도 우리가 필요하니까 요 세 가지 이렇게 해서 어, 일단 load를 할게요. 기본 패키지 load를 해주시고요. 자, 설치 다 됐죠? 패키지 두 번째 데이터 갖고 오기입니다. 그래서 books 해가지고 Charles Books Club에서 데이터 갖고 오고요. 그죠? 이거는 우리 다 해봤죠? 어, 해봤으니까 요거 카피해 갖고 와서 다른 데서 우리 이전에 만들었던 거 카피해 갖고 와서 요거 어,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이게 books df shape 해주고요. 음. 수정하는 건 알죠? 여기 edit 들어와서 어, find and replace로 해줘도 되고 만약에 옛날 거에다 엎어치는 사람들은 그렇게 해주면 되고 아니면은 어, 두 개 띄워놓고 이렇게 여러분들 카피해 갖고 와서 이렇게 계속 해주면 되겠죠? 자, 총 사천 개 데이터고요. 변수가 스물네 개네요. 스물네 개라는 말은 뭐냐면은 어, 우리 상품하고 이런 거 total해서 스물네 개인데 그 자료 구조를 봤더니 밑에 나와 있죠? 자, 처음에는 샵이니까 요게 이제 상품 번호, 아니, 그러니까 판매 번호니까 얘도 없애줘야 되고, 아이디 없애줘야 되고, 젠더, 그 다음에 엠알에프, 요것도 없애줘야 되고요. 그죠? 여기부터 우리가 시작인데, 어, child books부터 시작이죠? 여기부터 시작인데, 요거 없애줘야 되니까, 이제 뒤에 요거 없애주는 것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자료 구조 살펴보고요. 두 번째, 데이터 전처리 작업입니다. 데이터 전처리 하는데 처음에 필요한 데이터만 추출하려고 하다 보니까 drop 시켜줘야 되죠. 그래서 여기서 어디까지 drop 시켜주냐면은 어, first purchase라는 것까지 여기를 카피해서, 아시죠? 이렇게 카피해서 drop하는 거에다가 붙여서 drop해 주시면 되겠어요. 자, 전체적으로 앞에 걸 다 쳐버리고 뒤에 거 이제 나와 있습니다. 그죠? 자, 쳐버리고요. 여기 돼 있는데 여기 보면은 상품이 뭐 두 개 팔렸다. 이거는 별 큰 의미가 없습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상품을 이제 팔았다 안 팔았다고만 해야 돼요. 그래서 얘를 어떻게 주느냐? 어, 여기 있는 내용들을 우리가 밑에 보면 구매가 한 개 이상인 것은 일로 다 바꿔줘야 되죠. 그래서 여기 뭐 두 개 써 있는 거를 일로 다 바꿔주는데 어떻게 바꿔주느냐면은 요렇게 해주고 조건을 줘가지고 요렇게 as type으로 바꿔주면 돼요. 그래서 book 디에프에 있는 것 중에서 영보다 큰 모든 값들을 찾아서 as type intend로 바꿔주는 거죠. 이렇게 바꿔주면 제가 알아서 일로 다 이렇게 수, 수정이 됩니다. 자, 처리가 됐으면 두 번째 연관 규칙을 이제 만들어야 되죠. 그래서 사 번 연관 규칙 만들기에서 사 점 일에 transaction으로 변환을 시켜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빈발 아이템 세트로 바꿔줘야 되니까 a priori A priori 알고리즘을 이용을 해서 이렇게 처리해 주죠. 근데 여기 minimum support를 십 퍼센트로 넣은 겁니다. 총 우리가 사천 개 중에서 사백 개니까 이렇게 해도 되고요. 아니면 영 점 일이라고 표시해 줘도 되고 상관은 없으니까. 그래서 그 다음에 use 어, column name을 쳐줘야 이게 그 옆에 보면 아이템 세트에 우리 그 상품 이름들이 나오니까 이렇게 세팅해 주고요. 자, 그러면 빈발 아이템 세트들이 쭉 나오죠. 어, 그래서 여기 하나짜리, 두 개짜리, 세 개짜리 묶어주는데 기준은 전체 팔린 것 중에 십 퍼센트 이상 파는, 팔리는 것들만 뽑아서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하나짜리는 당연히 돼 있고요. 뒤에 보면은 두 개로 묶이는 건 어떻게 되냐면 이 두 개가 동시에 팔린 게 그 정도 된다는 얘기겠죠. 교집합의 의미니까 그렇게 해서 보시면 되겠어요. 자, 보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빈발 아이템 세트들이 쭉 나오죠. 자, 그러면은 연관 규칙을 실행하겠습니다. 어, 아까 전에 a priori 알고리즘은 transaction에서 어, 이렇게 그룹을 묶어주는 거예요. 어떤, 어떤 상품들끼리 묶여져 있는지를 보는데 그 기준은 동시에 팔리는 것들이 십 퍼센트 이상 되는 것만 따로 뽑아서 아이템 세트를 묶어 놓은 겁니다. 그렇게 해서 총 몇 개가 나온 거예요? 육백사십육 개의 그 종류가 나온 거죠. 하나짜리, 두 개짜리, 세 개짜리 이런 식으로 해서 총 육백사십칠 개가 나온 겁니다. 그죠? 음. 그 쌍쌍이 묶어 놓은 게. 이게 너무 많다 그러면은 support를 좀 줄이면 되겠죠. 늘리면 되겠죠. 높게 해주면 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올리면 거기에 맞춰서 또 잘려 나가겠죠. 연관 규칙입니다. Association rule이라는 이제 패키지를 이용을 해가지고 이렇게 쓰면 되는데 여기 보면 metric이 lift로 돼 있죠. Lift를 기준으로 해서 lift를 어, 기준점으로 해가지고 그거를 조금 어, 우리 룰을 만들어라 요 내용입니다. 그래서 쭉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해주면 룰이 만들어지죠. 자, 룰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그러면은 여기 antecedent라고 돼 있는 게 뭐냐면은 이게 앞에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consequent가 뭐냐면 뒤에예요. 얘가 뭐냐면 얘를 샀을 경우에 youth book을 샀을 경우에 어, child book을 살 확률의 의미입니다. 얘가 이제 선행 변수고요. 얘가 후행 변수예요. 음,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얘를 샀을 경우에 얘도 살 확률입니다. 뒤에 게. 그러니까 앞에 게 먼저고요. 뒤에 게 나중입니다. 여기는 일 대일로 나와 있는데 뒤에 보면은 두 개짜리, 하나짜리도 있고 다양하게 이제 돼 있죠. 이제 쭉 돼 있는데 여기서 보시면 어, 뭐 여기 보면은 antecedent support, 그 다음에 consequence support 이렇게 나와 있고요. 얘는 전체 suppor니까 요거 전체 support, confidence, 그 다음에 이제 lift 값, 네, 레버리지 뭐 이런 게 쭉 나와 있는데 lift 중심으로 우리가 보통 많이 체크를 하니까 lift인데 자, 이렇게 구해졌는데 이게 sorting이 안 돼 있어요. 그냥 쭉 나열이 돼 있기 때문에 여기서 하나 더.